애플워치를 더욱 스타일리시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실리콘 마그네틱 밴드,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력이 강해 착용이 간편하며 부착이 안정적이어서 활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가볍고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고 세척도 간편해 유지관리가 쉬워요. 디자인이 세련되고 색상이 예뻐서 일상은 물론 운동이나 외출 시에도 멋스럽게 연출 가능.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편리한 착용감과 실용성을 높이 평가하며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간편한 착용과 세척, 그리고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애플워치를 즐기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